형들 간만에 ladder 강의 한번 갑시다. Ladder 강의 방송. 아, 남농이님 매니저는 왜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coughs> 갑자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뭐 내려드리라면은 내려드려야죠. 유튜브 소리 작다고? 알겠어. 좀 키워볼게. 형들 원하는 뭐 build 말씀 좀 해주세요. 주인장님은 아 진짜 너무 김칫국 마시시네. 절대 안 드리죠. 드릴 생각도 없고요. 상대 토스예요, 토스. 상대 이제 토스가 야 잘하는 친구네. ladder 이제 D 26승 16패. <clears throat> 토스전에서 late mechanic을 하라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하, 일단은 뭐 팩더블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barrack을 지읍시다. Barrack을 짓고 12대 가스를 지어요. 12대 가스를 짓고, 자 이게 정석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팩더블의 정석. 12가스. 그리고 정찰은 13대 가면 돼요.
Not enough minerals.
정찰이 빨리 왔죠. 지금 probe가 정찰이 빨리 왔다는 거는 이거는 전진게이트 가능성 농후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은 정찰을 가지 말고 barrack 완성되면 정찰을 가요. 일꾼 <clears throat> 따라가면서 일꾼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 이 probe를 죽여줄 필요가 있어요. 더 이상 설치지 못하게. 왜 이렇게 깔짝대는 거야 진짜. 너 한번 죽어볼래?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factory 지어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가스 조절을 이제 factory 짓고 하나로 해주면 돼요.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zealot이 올 수도 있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zealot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marine은 계속 찍어줍시다.
Give me something to shoot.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봐봐, zealot 오죠. 이거는 이제 SCV랑 나와서 막아주면 돼요. 심시티랑 잘 해가지고. 아, 야, 걸리적거리네. 자, 잘 막았죠. 이 정도면은. 그러고 애드온을 달아요. 어차피 이쪽에 있으면은 zealot이 못 달려들거든. <clears throat> 형들 컨트롤은 본인 재량이에요. 컨트롤 잘 하면은 이제 심시티 이용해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코어가 돌아가죠. zealot이 그 한 마리 더 있어요, 뒤쪽에. 그렇죠. 한 마리 더 오는데, 자, 이거는 이제 뒤쪽에 zealot부터 이제 천천히 제거해주면서,
Add-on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워주면 됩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잠깐만, 탱크를 찍었어야 되는데 mineup부터 했다. 자, 깔끔하게 제거했고, <clears throat> 이게 탱크가 좀 늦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는 탱크 바로 찍었으면 이거 좀 FD로 게임 끝낼 수도 있었어요. 근데 뭐 일단은 좀 늦었으니까 two gate도 올렸고, 그냥 뭐 one 탱크 찍으면서 FD 하면서 command 올라갈게요. <coughs> 자, 이제 탱크 나오면 압박을 줍시다. 이제 <clears throat> 전진 게이트의 단점이 뭐겠습니까? dragoon이 느리죠. dragoon이 느리면은 dragoon 모이는 속도도 느리고 사업도 느리겠죠. 그러면은 이제 최대한 앞에 이 병력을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상대 입구까지만 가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two gate 올리는 것도 봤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Research complete.
자, 3드라가 나왔다는 것은 조만간에 이제 사업이 된다는 거거든요. 자, 무리할 필요가 없다고 했는데 dragoon 컨도 안 좋고 멀티도 받죠. 그리고 사람 욕심이 또 끝이 없어요. 이거 들어가고 싶거든. 빨피. 컨트롤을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이득을 또 많이 볼 수가 있겠죠. 맞는 거 빼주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쪽에 dragoon 나옵니다. 이거 게이트도 깨주면은 좋고 factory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멀티를 받기 때문에 이제 뭐 dark나 reaver 그런 거는 생각 안 해도 되겠죠. 자, 이 친구도 이제 계속 두드려 맞으니까 발끈한 거예요, 지금. 뭐야, 등급 차이나?
자, 그러면서 앞마당에도 이제 <clears throat> 활성화 시켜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엠베도 하나 지어주고. 이거 왜 자꾸 뜨냐? 자, 최대한 유도를 해요. 아! 뺍시다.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앞마당 가스를 파고, 이건 전 타이밍을 한번 해볼게요.
Research complete.
상대가 이제 two gate 하면은 observer가 느리거든요. 그리고 이속도 많이 받겠다. 이제는 뺍시다. Two add-on 달고. <coughs> 자, turret을 이제 앞마당이랑 본진이랑 입구 쪽에 하나씩 지어요. 그러면서 가스도 파고 탱크 꾸준히 눌러요.
Add-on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탱크 꾸준히 눌러주고, 이제 dark drop이나 그 reaver가 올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siege mode 이쪽에 앞마당 이제 수비가 되게 해주고 후속은 본진에 올려줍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observer가 나왔죠. observer가 나왔다. 이거는 이제 dark drop이나 reaver가 아니라 그냥 무난한 이제 옵저버 찍는 운영이에요. 그럼 탱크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꾸준히 찍다가 이제 가스 남죠. Factory 올려요. 꾸준히 찍으면서 이제 가스가 모이거든요. 이럴 때 이제 일꾼을 잠깐 쉬면서 factory를 5개까지 늘려요. 그러면서 이제 서플도 지어주고 막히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인구수 막히면 안 돼요, 여러분들. 타이밍할 때 생명은 인구수 안 막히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factory 짓고 남는 가스로 vulture 속업도 해주고 아카데미까지 하나 지어줍시다. 어디가?
Not enough minerals.
탱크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웬만하면 안 쉬는 게 좋지. 야, 탱크를 쉬면서 factory 늘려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이제 앞마당 가스를 파면은 뭐 가스가 그렇게 부족할 리는 없으니까 꾸준히 찍죠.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요. 하나 올리려고. 간만에. 그러고 이제 정찰 SCV 타이밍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탱크가 좀 많이 쌓였죠. 그러면은 이제 후속 factory에 vulture 한 바퀴씩 돌려요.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 factory에서 vulture 한 바퀴씩.
Not enough minerals.
Add-on이 달렸다고 무조건 탱크만 찍는 게 아니라 vulture를 한 번 한 타이밍 섞어주는 게 좋아요.
자, 한두 바퀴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토스가 triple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triple이 없으면은 급할 필요가 없어요.
Not enough minerals.
예, 천천히 siege mode 하면서 전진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turret 지으면서 이렇게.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셔틀이 오면은 이거 딱 풀어주고, 형들 타이밍 할 때 요거는 기본이에요. 맞는 거 빼주고, 그러면서 turret 기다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교대, 2교대로 이제 siege mode 포격을 최대한 최소화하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탱크 하나도 안 죽었는데 토스는 벌써 zealot 두 마리가 죽었거든요. 이거는 무시할 수가 없는. 그리고 이제 dragoon이 위쪽으로 돌아가서 뒷방으로 올 수도 있어요. 앞마당에 병력이 없죠. 이거는 바로 갑시다.
Not enough minerals.
바로 이제 자리를 잡아버려요. 토스한테 시간을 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러면서 이쪽에 dragoon이 오는데 이거는 뭐 mine이랑 같이 막아주면 됩니다. 이쪽에는 이미 대승을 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mine도 박아주면서, 자, 요정도 dragoon도 이제 vulture로 이겨요. 이제 마무리 딱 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enough minerals.
turret도 지어주고. <coughs> 쉽죠, 여러분들? 타이밍 러시는 이렇게 전진하면 됩니다.